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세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또다시 반가운 소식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가수 임영웅 씨가 3월에 브랜드 평판 스타 부분에서 또다시 2위를 차지했다는 반가운 소식인데, 비록 2위를 했더라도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좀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에 스타 브랜드 평판 부분에서요, 이렇습니다. 2023년 3월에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이렇게 방탄소년단이 1위를 했고요. 임영웅이 2위, 그리고 손흥민이 3위, 그리고 뉴진스가 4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임영웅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정규 앨범 2집을 준비하느라고 일체 공개적인 공식적인 활동을 자제하고 있지 않습니까? 방송 활동도 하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2위를 했다는 것은요, 특별한 의미가 있다는 말씀 드릴 수 있어요. 손흥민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친선 경기를 하는 등 맹활약을 하고 있는데도 3위. 방탄소년단 같은 경우는 개별적으로 지금 활동을 엄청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방탄소년단 그룹이에요, 그룹. 임영웅 솔로고요. 이런 의미에서 전체 스타입니다. 뭐 탤런트, 영화배우, 가수, 예능인, 뭐 체육인 모든 스타들 중에서 인기 순위가 2위라는 거예요. 방탄소년단에 이어서 2위인데 또 다른 특별한 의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게요. 방탄소년단이 1위, 임영웅 2위, 이렇게 뉴진스, 블랙핑크, 송혜교, 유재석 이렇습니다. 이찬원이 11위네요. 김민재가 12위, 아이유가 13위예요. 송중기가 16위고요. 김호중이 18위고요. 이렇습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임영웅이 2위를 차지한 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은 뭐냐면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하다는 거예요. 지난달 같은 경우도 임영웅이 2위를 했어요. 그리고 지난 1월 같은 경우도 3위를 했고요. 임영웅 3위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 2위, 3위, 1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번 달 같은 경우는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도 1위를 탈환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트로트 가수 부분은 뭐 27개월 연속 1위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스타 브랜드 평판 지수 인기 순위에서도 임영웅은 꾸준하다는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3위, 2위, 2위 이렇게 돼 있어요. 3월 같은 경우 2위를 했는데, 뉴진스 같은 경우는 지난 1월에 1위, 지난달에 1위, 그러나 다시 4위로 떨어져요.
방탄소년단 같은 경우도 2위, 3위, 1위 이렇게. 방탄소년단은 그래도 3위 이하로 떨어진 적은 없네요. 손흥민은 지난달에 4위에서 이렇게 3위로 올라갔고요. 이렇습니다. 다른 스타들은 인기 순위가 들쭉날쭉하는데 임영웅 꾸준하다는 것은 뭐냐면요, 영웅시대 팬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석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이렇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구창환 소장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이 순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방탄소년단이 이제 7명이 활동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7명이 개별적인 활동 속에서 독보적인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음에 따라서 이를 차지했고, 임영웅 같은 경우는요, 커뮤니티 기반의 팬덤들과 함께, 팬덤이 뭐냐면 영웅시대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만들고 있음에 따라서 이렇게 2위를 차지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순위가 스타 브랜드 평판의 순위가 들쭉날쭉하지 않다는 거예요. 활동을 하지 않고 있는데도 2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 대한민국의 현 시점에서 최고의 대세 가수는 임영웅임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방탄소년단 임영웅, 손흥민 제치고 1위를 했는데 3월에 스타브랜드 평판에서 임영웅 2위를 차지한 이 2위가 특별한 의미가 있다 라고 하는 것을 해석해서 말씀을 드리면서요. 또 하나 반가운 소식은요. 자, 임영웅의 아임히어로 더파이널 영화의 누적 관객수가 또 늘어났어요. 어제까지 29일까지요. 누적 관객수가요, 이렇습니다. 23만 2,939명이에요. 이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콘서트 실황 영화 중에서는요, 그동안에 4위였거든요. 더 파이널 영화가 4위였는데 3위가 방탄소년단의 콘서트 영화가 3위인데 23만이었거든요. 이거를 뛰어넘어서 콘서트 실황 영화 아임히어로 더파이널 영화의 인기 흥행 순위가요, 3위로 올라갔다는 반가운 소식이에요. 4위에서 3위로 뛰어 올라갔다. 이 영화가요, 지금 계속적으로 상영이 되기 때문에 아마 그 순위는 더 올라갈 수 있는데 2위가 31만이거든요. 1위가 34만이고 상영 기간이 언제까지인지는 확인이 되지 않는데 아마 상영 기간이 더 되면 순위를 더 끌어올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5일이요. 자막 싱어롱 상영회 할 때요. 누적 관객수가 8,300이에요. 가장 많아요. 평일 같은 경우는 1,000, 2,000 이렇게 되는데 자, 이렇습니다. 싱어롱 상영회가 이렇게 8,300의 관객이 동원됐기 때문에 이번 주에 한 번 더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누적 관객 수는 이제 그 순위를 더 끌어올릴 수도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소식도 있고요. 또 반가운 소식은요, 이게 있습니다. 임영웅의 유튜브에 사랑의 진짜 뮤직비디오가 이렇게 1,500만 뷰를 돌파했다는 반가운 소식도 있네요. 자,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거는 아까 브랜드 평판의 순위고요. 그러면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자, 구독자 수가 148만이고요. 쇼츠의 구독자가 28만 8천이에요. 1000명 늘었네요. 그리고 뮤직비디오 부분에 보면요, 어제 올린 사랑해요 그대를 이 영상이 27만을 찍고 있고요. 사랑의 진짜의 뮤직비디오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자, 이렇습니다. 1501만 뷰를 찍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랑의 진짜 뮤직비디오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이 3월에 브랜드 평판 스타 부분에서 2위를 차지했지만 이 2위가 갖고 있는 의미가 특별하다는 것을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드렸습니다.